다음으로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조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직선의 방정식이 1차 함수 모양이라는 사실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조건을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하여 생각하면 쉽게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평행 조건보다는 살짝 어려워요. 그래서 다이렉트로 살펴보기보다는 살짝 돌아서 돌아서 관찰을 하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것은요, 1번 직선과 2번 직선이 서로 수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게 궁금한데요. 이 두 직선, 1번과 2번 직선에 각각 평행하면서 동시에 원점을 지나는 3번과 4번을 대신 살펴볼 거예요. 왜냐하면 1번과 2번이 수직일 때 3번과 4번도 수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옮겨서 다이렉트로 1번과 2번을 관찰하지 않고 옮겨서 3번과 4번을 관찰하느냐? 상수항이라도 없어야 생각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상수항을 없애주기 위해서 원점 쪽으로 평행 이동을 시켜준 거예요. 어쨌건 1번과 2번이 수직이면 3번과 4번도 수직이기 때문에 3번과 4번을 대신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직이라는 것은 직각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고요. 여러분은 직각과 관련해서 이미 알고 있는 것이 있나요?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 직각과 관련해서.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유명한 정리가 하나 있습니다. 네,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가지고 서로 수직일 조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려면 무슨 삼각형이 필요하죠? 직각삼각형이 필요합니다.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주려고 적당한 직선을 그어 볼 건데요. 이왕이면 기울어지지 않은 직선이 관찰하기에, 생각하기에 더 쉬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기울어지지 않은 직선 x는 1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림으로 보셔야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지금 3번 직선, 4번 직선 보이시죠? 이 직선에서 직각 삼각형을 만들어주기 위해 기울어지지 않은 직선 x는 1을 그어주었습니다. 이 x는 1 덕분에 직각삼각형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직각삼각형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P의 제곱, OQ의 제곱이 빗변 PQ의 제곱이 될 건데요. 먼저 OP 살펴보겠습니다. OP. 여기도 직각삼각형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피타고라스 정리 적용할 수 있겠죠. 밑변의 길이가 1이고요. 높이가 m이기 때문에 1과 m으로 1의 제곱, m의 제곱의 합으로 OP의 제곱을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OQ의 제곱도 피타고라스 정리 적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밑변의 길이가 1이고요. 높이가 m'입니다. 그러니까 1의 제곱, m'의 제곱의 합으로 OQ의 제곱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Q의 길이는요. M에서 m'을 빼주면 되겠죠. 헷갈리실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OP의 제곱 보실게요. OP의 제곱 피타고라스 정리 활용하시는 겁니다. 밑변의 길이가 1이고요. 높이가 m이고요. 1 플러스 m의 제곱 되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다음으로는 OQ의 제곱도 살펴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적용하겠습니다. 밑변의 길이 1, 높이가 m'. 그래서 1 플러스 m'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P, Q의 길이는 M에서 M'을 빼주면 되겠구나. 이제 대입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다 없어지고요. 이것만 남아요. M과 M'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반대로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면 직선이 서로 수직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방향 또한 성립한다는 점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교과서 131페이지의 예제 2번을 통해 서로 수직일 조건 복습해 보겠습니다.
Y는 2x 플러스 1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모양이 mx 플러스 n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수직이라고 했기 때문에 기울기끼리의 곱 2m이 마이너스 1이 되겠구나. 이렇게 차근차근 생각해 주셔도 좋고요. 바로 m의 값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역수, 마이너스 2분의 1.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n. Y절편 n의 값만 구하면 되는데 이 미지수 n을 구하라고 점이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4는 마이너스 1 플러스 n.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